스바냐 이 장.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가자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이 있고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스바냐 이 장은 하나님의 경고와 동시에 구원의 약속을 담고 있는 장입니다.
특별히 스바냐 이 장은 유다와 주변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심판을 받을 것인가에 대한 예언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유다를 향한 회개의 촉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일 절은 수치를 물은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하며 하나님의 강력한 부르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날이 임하기 전 겸손한 자들은 하나님을 찾고 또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고 하면서 그리할 때 혹시 여호와의 진노의 날에 숨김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십오 절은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블레셋과 모압과 암몬, 구스와 앗수르에 대한 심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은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 에그론과 같은 성읍들이 황폐해지고 또 그 땅은 유다의 남은 자의 소유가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은 모압과 암몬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교만과 조롱으로 인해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은 구스와 앗수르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심판이 전 세계에 임할 것이고 특별히 니느웨가 황폐하게 될 것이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바냐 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찾고 의를 행하며 겸손하게 행하는 자에게는 구원의 기회를 주실 것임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어, 유다 백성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보편적인 원칙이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스바냐 이 장 말씀을 통해서 또 함께 적용해야 될 부분들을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건강한 성도는 겸손의 자리로 돌아간다입니다. 내 힘 그리고 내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낮아질 때 우리는 여호와의 날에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진로, 또 우리의 재정, 그리고 우리의 인간관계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겸손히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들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건강한 성도는 교만을 버리고 은혜를 붙잡는다입니다.
스바냐 시대의 모압과 암몬처럼 내가 잘났다라는 태도는 결국 멸망을 불러옵니다. 오늘날 우리의 말 그리고 우리의 태도 속에 있는 작은 교만도 회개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교회 봉사나 또 우리의 직장, 또 우리의 만남들 속에서 내가 했기 때문에 잘 됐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버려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셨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붙잡는 건강한 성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건강한 성도에게는 남은 자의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남은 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을 증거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정직하게 일을 행하며 또한 성경대로 실행하고 실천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본이 되는 삶, 더 나아가 가정에서 믿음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입니다. 오늘 하루도 스바냐 이 장 말씀을 통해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그 은혜로 넉넉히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세상 속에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스스로를 의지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정말로 겸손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실행하고 실천함을 통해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본이 되는 빛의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